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15일 그리고 이번 주에 코스피가 신고가를 뚫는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자, 오늘 15일이고 코스피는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15일 코스피 신고가는 틀렸는데 저는 여전히 이번 주에 코스피 신고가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 그 근거는 뭐 차트가 있었고 기술주는 하락하고 자동차 금융은 상승할 거다. 그래서 자동차 금융이 주도주로 코스피 신고가를 끌고 갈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거부터 먼저 보시자면 지난 금요일 미국 시장이고요. 나스닥 1.69% 하락 마감하면서 다우와 S&P 선방하면서, 그러면 즉 이런 기술주에서 하락이 많이 나왔고 이런 금융, 헬스케어, 소비재 여전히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SOX 차트로 보시면 항상 이 채널 상단에서는 좀 하락을 했었고 10월 달에 상단에 맞고 이 하프선까지 하락을 했다가 다시 올라갔죠. 그리고 저는 이번 상단도 뚫지 못하고 하락을 할 것 같다라고 했는데 금요일 장대 음봉 나오면서 이 하락세를 확정 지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승할 가능성은 낮아졌다고 저는 보는 거고, 자, SOX에 포함되는 종목들 몇 개만 같이 보자면 브로드컴이 이번에 실적 발표 후 지난 금요일에 11% 하락하면서 좀 충격이 컸는데요. 브로드컴 현재 주봉으로 보면 이런 형태입니다. 이렇게 고점에 이렇게 저점 채널 만들었을 때 이 채널 상단을 계속 실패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계속 실패하다가 이번에 크게 이렇게 하락이 나온 상태고, 이제 SOX가 하락하면 아마 브로드컴은 적어도 이 검정선까지는 하락을 한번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이크론이 6% 하락하면서 충격이 있었는데 마이크론 같이 보시면 마이크론 똑같이 이렇게 채널 뚫고 그럼 그 위에까지 상승을 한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고점만 닿으면 이렇게 빠지고 있는 형태고, 지금 당장 이 고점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은 저는 굉장히 낮게 봅니다. 그래서 적어도 하프선까지는 하락이 될 것 같다. 이 상태에서 17일 되면 어닝 콜 실적 발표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이 SOX 종목들 엔비디아도 그랬고 뭐 브로드컴도 마찬가지였고 좋은 실적을 발표하고도 좀 하락세가 이어졌는데, 이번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 역시 실적이 좋게 나오더라도 그 실적 발표를 계기로 좀 더 하락세가 커질 수도 있다는 생각을 저는 하는 거고, 그래서 17일 실적 발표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라클 같은 경우는 오라클 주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고점, 고점, 저점으로 봤을 때 일봉으로 보시면 채널 하단에 닿여 있는 상태인데, 개인적으로 오라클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지금을 바닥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여지는 것 같고, 그래서 저번에도 저는 쏙스에 포함되는 종목과 포함되지 않는 종목으로 나눠서 생각을 했는데, 앞으로도 오라클 쪽은 오히려 좀 더 저는 상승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반면 테슬라 같은 경우 2.7% 상승하면서 기술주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같은 경우 잘 상승하고 있었고, 포드 자동차입니다. 포드 자동차 역시 상승세, 금요일도 보시면 이렇게 상승세가 오히려 커지고 있고요. GM, 제너럴모터스 GM 상승세 계속 이어나가고 있고요. 도요타도 이 선을 확실히 벗어나는 상승이 나올 것 같다 했는데 오늘 역시 좋은 상승 보여주면서 도요타 ADR로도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섹터가 전반적으로 좀 견고한 느낌이 있는데, 현대차 오늘 2.65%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검정선을 버티고 15일부터 상승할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 부분은 틀린 것 같은데, 여전히 자동차 섹터 살아있는 걸 봤을 때 제가 정확한 날짜는 틀렸더라도 이번 주 내로 저는 아주 좋은 상승 나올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주에 들어간 현대차 물량이 현재 마이너스 3%인데 아직까지는 제 투자 아이디어가 크게 훼손되지 않아서 그대로 가면 될 것 같고요. 현대차 본 김에 오늘 코스피를 좀 보자면 시가총액 상위 순으로 봤을 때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정도 빼고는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하락 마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 좀 특징적이었던 것은 오늘 오전 9시 30분 장 시작하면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현대차 이렇게가 외국인 순매도 1, 2, 3위를 하면서 장 출발합니다. 근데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금요일 미국 시장에서 반도체 지수들이 폭락을 했으니까 이해를 할 수 있는 수준이었고, 현대차 역시 마이너스 시작을 하길래 오후가 되면서 매수세가 들어올 줄 알았는데, 자, 11시 기준으로 순매수 순매도를 봤을 때 삼성전자와 현대차 여전히 순매도 중인데 하이닉스가 순매수 1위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매도와 매수가 갈렸고 외국인 기준에서, 그리고 기아차가 순매수 들어오고 현대차가 순매도 들어가면서 자동차 섹터도 갈렸다. 뭐 은행 쪽도 뭐 KB금융과 우리금융지주가 갈렸는데 은행 쪽은 그렇게 유의미한 숫자 차이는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장 마감 시간 3시쯤 되었을 때도 하이닉스 순매수 1위로, 삼성전자 순매도 1위로 이렇게 흐름이 좀 갈린 채로 반도체 섹터 내에서도 종목 간 흐름이 갈린 채로 끝이 났고, 기아차 여전히 순매수, 현대차 순매도인 상태로 장 종료했습니다. 기아차 월봉으로 봤을 때 하나, 둘 뚫고 간다라고 했을 때 그 기준선 가격 14만원이라고 했는데 현재 12만원짜리로 여전히 기준선까지 12%를 더 상승을 해야 되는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기아와 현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는 키 맞추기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금융주 같은 경우도 뭐 크게 큰 움직임은 없었고, 자동차 뭐 현대차와 기아차가 좀 방향이 갈렸고, 현대차도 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본주가 2% 빠졌지만 우선주는 또 버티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15일을 아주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렸고 이번 주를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15일을 틀리면서 이날을 기대하신 분들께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하고 15일 근처에 코스피 지수가 아예 낮게 있다면 저는 완전히 제가 틀렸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밀리고도 4100에서 조금 밀려서 끝난 걸 봤을 때 저는 여전히 이번 주 신고가 경신할 가능성을 높다고 보고 있고, 남은 4영업일 동안, 남은 화수목금 동안 코스피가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 큰 움직임은 없었는데 좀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 아이디어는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고 제 기준에서 크게 훼손된 부분은 전혀 없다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관점에서 시장 계속 팔로우하면서 영상 올려갈 테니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